초보자가 보기 딱 좋은 SQLD 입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2과목의 1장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몇 시에 일어나는지, 그리고 아침 식사는 뭘로 했고 얼마나 먹었는지, 혹은 여러분들 개개인의 정보를 나타내는 여러 가지 모든 값들이 데이터화 될 수 있고 이것을 예쁘게 시스템에다가 저장해 놓고 유의미하게 사용하고 싶어요. 이때 데이터를 그냥 막 저장하는 게 아니고 체계를 갖추고 관계를 정의하면서 일정한 규칙에 따라서 데이터를 저장하고 싶어요. 저희는 이것을 데이터베이스라고 해요. 데이터베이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줄여서 DB라고도 하죠. DB. 그래서 이 DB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이터들을 어떻게 하면 잘 저장하고 잘 관리할 수 있을까? 그리고 이거를 어떻게 관계로 표현할 수 있을까라는 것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고 이야기를 하고, 이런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관리하는 소프트웨어를 우리는 DBMS라고 합니다. DBMS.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를 매니지먼트, 관리해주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많이 잘 알려져 있는 오라클이라든지, 오라클 혹은 MySQL, 혹은 MS SQL, Postgre 등등등이 있습니다. 등등. 자, 그래서 데이터베이스라는 개념에 대해서 먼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요. SQL에서 말하는 데이터베이스는 대부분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말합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그러니까 요즘에는 데이터의 양이 너무 많고 종류도 워낙 다양해지다 보니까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아닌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가 등장했거든요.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이거를 NoSQL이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는데요. 일단은 SQL에서는 전통적인 방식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주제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NoSQL이라고 하는 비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관심을 갖고 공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데이터를 아래와 같이 표 형태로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것을 우리는 테이블이라고 해요. 테이블. 테이블. 그래서 표와 같은 형태인 이 테이블 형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해 놓고 구조화하게 되는데요. 이 테이블 안에는 각각의 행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행과 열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행과 열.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는 각각의 데이터를 테이블 형태로 저장을 해놓고 이 테이블 간의 관계를 표현하는 형식으로 정의를 하게 됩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에서 그 뭐 스키마 구조를 이해를 하면서 각각의 뭐 현실 세계에서 존재하는 여러 가지 어떤 물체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각각 entity로 정의해 놓고 그 entity 간의 관계를 표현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었잖아요. 자, 그것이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그대로 지금 따라온 거예요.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 그래서 테이블 형식으로 만들어 놓고 테이블 형식으로 그리고 그 테이블을 설명하고자 하는 각각의 데이터를 저장해 놓은 다음에 이것들에 대한 관계로 표현하고 있다 라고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보시면은 테이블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어요. 테이블. 자, 위에서 말한 이 테이블이라는 거는 데이터를 저장하는 가장 기본적인 구조가 테이블이 되고요. 데이터베이스에서 말하는 기본적인 구조, 그리고 모든 데이터는 이 테이블에 저장이 됩니다. 테이블에. 테이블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행과 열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행과 열. 행과 열에 대한 개념은 다 아시죠? 테이블에서 표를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하나의 1행, 2행, 3행. 근데 이제 실제로 우리가 행을 이야기를 할 때는 가장 위쪽에 있는 거는 어떻게 보면 칼럼의 이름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1행, 2행, 3행 이런 식으로 이제 이야기를 해요. 여기 이제 행, 영어로는 로우라고 하고요. 그리고 칼럼은 여기가 하나의 칼럼, 칼럼 하나, 첫 번째 칼럼, 두 번째 칼럼. 이게 이제 열을 의미하는 거죠. 열, 열. 그래서 위쪽에 있는 게 이제 칼럼의 이름, 칼럼의 이름. 그리고 그 칼럼에 해당하는 이 로우 하나하나에 저장되어 있는 요 값들이 실제 이 칼럼에 해당하는 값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테이블에서는 행과 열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이 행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레코드라고도 표현을 하고요. 추가적으로 tuple이라고도 합니다. Tuple. 그리고 열은 속성이라고도 하고요. 속성, 칼럼 혹은 필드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필드. 혼용해서 자주 사용하는 용어니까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SQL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SQL. 자, 우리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테이블 형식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이 저장된 데이터를 수정하거나 삭제하거나 뭐 여러 가지 작업을 진행할 필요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위한 표준 언어가 있는데요. 표준 언어. 그것을 우리는 SQL이라고 합니다. SQL. 자, 이 SQL 같은 경우에는 Structured Query Language. 그러니까 해석을 해보면 구조적 질의어라고 해요. 구조적 질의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랑 소통하기 위해서 만든 표준 언어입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SQL 같은 경우에는 크게 DDL, 그리고 DML, 그리고 DCL, 추가적으로 TCL 이런 것들이 있어요. 지금은 세세하게 말씀드리지는 않을 건데요. 이것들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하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내용은 나중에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지금은 SQL에서 이런 language들이 있다 라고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 DDL 같은 경우는 DDL이 데이터 definition, 그러니까 정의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데이터를 뭔가 정의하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 DML은 data manipulation에서 조작어라고 해요. 조작어. 데이터에 대해서 뭔가 뭐 select 확인을 하기도 하고, 업데이트 수정하기도 하고, 삭제, delete 삭제하기도 하고, 뭐 이런 작업도 추가하기도 하는 insert 구문. 대표적으로 DML을 이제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요. 자, 그리고 DCL, DCL은 제어어예요. 제어어. 제어어. 뭔가 어떤 누군가에게는 권한을 부여하고 혹은 권한을 다시 회수하는 grant 혹은 revoke 이런 명령들이 사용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TCL 같은 경우에는 transaction language야. transaction 언어. 그래서 transaction 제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것들은 대표적으로 이제 뭐 commit이라든지 commit, 이거는 transaction. DML을 수행을 한 그런 명령어에 대해서 commit을 통해서 데이터베이스에 영구 저장을 한다라든지 아니면 save point를 만든다라든지 혹은 rollback을 한다라든지 뭐 그런 언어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 절들로. 그래서 지금은 대략적으로만 일단은 이런 게 있다. 요 정도로만 여러분들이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나중에 끝부분에서 각각의 DDL에 대해서 어떤 것들이 있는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해? 이런 식으로 이제 소개를 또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SQL이라는 것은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랑 소통하기 위한 표준 언어인데 이 SQL은 DDL, DML, DCL, TCL이라는 게 있대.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 select 문이 나와 있어요. select. 자, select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표적인 DML, 데이터 조작어 중에 대표적인 절입니다. 대표적인 select 문이에요. select 문. 그래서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중요한 SQL 명령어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 테이블에 데이터가 저장이 되어 있을 거예요. 물론 이 데이터의 저장도 여러분들이 진행을 해주셔야 될 텐데요. 저장이 되어 있는 그 테이블에 저장되는 상태에서 어떤 데이터가 저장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용도로 쓰는 거예요. select라는 것이. 자, 그래서 select는 저장된 데이터 중에서 원하는 데이터를 조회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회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을 보시게 되면 아래쪽에 기본적으로 조회는 어떻게 하냐면 select from 절을 사용을 해요. select from 절.
자, 그리고 select 다음에는 테이블에 저장되어 있는 칼럼들이 나열이 되고 from절 다음에는 테이블의 이름이 나와요. 테이블의 이름이 쓰여지게 되는데요. 의미는 어떻게 해석을 하시면 되냐면 items라는 테이블에서 item name과 price라고 하는 이 칼럼에 저장된 데이터를 select, 조회해줘 라는 의미로 해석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위쪽에 items 테이블이 이렇게 지금 생겼어요. 예를 들어서 이 items라는 테이블에서 item name이라고 하는 칼럼 그리고 price라고 하는 이 칼럼에 저장된 값을 이 저장된 값을 조회해줘, select 해줘 라는 의미로 쓰기 때문에 아래와 같이 조회가 되었다 라는 것을 의미해요. 이게 select 문이에요. 가장 기본적인 그런 절이라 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SQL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근데 추가적으로 여기에다가 where절을 추가하실 수가 있어요. Where절. 자, where절은 조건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건절. 자, 이번에는 똑같이 자, 해석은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돼요. Items라는 테이블에서 item name과 stock이라는 칼럼에 해당하는 값을 조회할 건데 이 조건에 부합하는 것만 조회해 줘 라는 의미예요. 자, 다시 from절 items라는 테이블에서 price라는 칼럼에 해당하는 값이 지금 이게 2만인가요? 20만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몇 개야? 공이 몇 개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0만인 것 같네요, 지금. 그쵸? 네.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밤늦게 촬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정신이 조금 또렷해야 되는데 약간 흐리게 보입니다. <laughs> 조금만 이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이 20만보다 price의 값이 더 크거나 같으면, 크거나 같은 그 row 있잖아. 요거에 대해서만 조회해줘 라는 의미예요. 역시 item name이라는 그리고 stock이라는 칼럼에 저장되어 있는 값을 조회할 건데 이 조건에 부합하는 row만 조회해줘 라는 의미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제 뭐 시험에서도 종종 나오는 게 어떤 거냐면 여러 절을 같이 사용을 하거든요. 여러 SQL문을 작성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요. 지금처럼 select from where 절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하는데 일단 작성하는 순서는 맞춰 주셔야 돼요. Select from where. Where절을 from 위에다가 쓰거나 from 절을 select 위에다가 쓰거나 그러시면 안 돼요. 이 순서를 지켜주셔야 되는 건데요. 근데 해석을 하실 때에는 또 달라요. 해석을 하실 때에는 아래쪽에 보면은 level up을 좀 더 자세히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석을 할 때는 먼저 from절부터 보세요. 그리고 where절, 그리고 select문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작성하는 순서는 select, from, where절 순으로 작성을 하되 해석을 하실 때에는, 그러니까 실제로 처리를 할 때는 SQL의 내부 동작 방식을 보면 from 어떤 테이블에서 where 이 조건에 만족하는 select 칼럼을 출력해, 칼럼의 값을 출력해, 조회해 이런 의미로 해석이 된다고요. 되셨죠? 이게 select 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그 select 문에다가 칼럼 명이 들어온다라고 했는데 지금처럼 asterisk라고 별표 하나 딱 써놨네요. 이렇게 되게 되면 테이블 내에 존재하는 모든 칼럼을 의미합니다. 모든 칼럼. 모든 칼럼을 간단하게 이렇게 asterisk 별표 하나 딱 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 그 item names 다음에 as 상품 이름 이런 식으로 썼어요. 특정 칼럼에 대해서는 내가 별칭을 부여해 가지고 조회된 결과를 보고 싶어요 라는 경우에 AS를 사용을 하는데요. AS는 지금 책에 나와 있는 것처럼 alias의 약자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별칭 부여할게. 변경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내가 item names라고 보게 되면은 이게 뭐지? 다시 한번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냥 상품 이름이라는 칼럼의 이름으로 조회하고 싶어. 바꿔서 출력해 줄래? 별칭 붙여줄게. 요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Alias 확인하시고, 자, 그 다음에 매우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매우 중요해. 매우 중요하다는 얘기는 시험에서 자주 나온다는 얘기예요. Distinct라는 구문인데요. 자, 우리 조회를 하는 그런 시점에서 중복된 결과가 있을 수 있죠. 중복된 결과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 중복된 결과는 한 번만 조회해. 그것이 바로 distinct입니다. Distinct. 그래서 distinct를 써주게 되면 중복이 만약에 된 행이 있으면, 중복된 행이 있으면 한 번만, 그걸 이제 고유값이라고 하거든요. 한 번만 출력해, 조회해. 이게 distinct예요. Distinct. Distinct는 칼럼 앞에다가 씁니다. 칼럼 앞에다가. 그러니까 select distinct item id. Item id를 order details라는 테이블에서 item id를 조회하고 싶은데 item id 중에 중복된 것이 있으면 그거는 distinct, 한 번만 조회해줘 라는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네. 자, 다음 select 문에서는 여러분들이 산술 연산자를 사용을 하실 수 있으세요. 산술 연산자는 뭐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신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다만 산술 연산자에서 우선순위를 좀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가장 우선순위가 높은 거는 괄호예요. 괄호. 괄호. 그리고 곱셈, 나눗셈, 나머지 연산, 그 다음에 덧셈, 뺄셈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덧셈이랑 곱셈이 있을 때 뭐부터 해야 돼요? 곱셈 먼저 해야 되죠? 이게 이제 연산자 우선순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쪽에 내려보시면은 우리 null이랑 산술 연산자가 있어요. 아, 요것도 시험에서 너무 나옵니다. <laughs> 너무 자주 나와요. 요것도 산술 연산자로 인해서 산술 연산자, 예를 들어서 뭐 플러스라든지 혹은 곱셈이라든지 연산을 할 거예요. 지금 이것들 산술 연산자는 기본적으로 연산의 대상이 되는 것이, 그러니까 피연산자가 두 개잖아요. 두 개. 그러니까 3 더하기 4. 피연산자, 연산의 대상이 되는 피연산자가, 이 피연산자가 operand가 두 개잖아요. 지금 보면. 그렇죠? 자, 이 둘 중에 하나라도 null 값이 들어있잖아요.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웃풋은 null 값입니다. 자, 다시 피연산자. <laughs> 연산자. 자, 산술 연산의 대상이 되는 피연산자 중에 하나라도 null 값이 들어가게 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결과는 무조건 뭐다? null이다. 꼭 기억하세요. 꼭 기억하세요. 아시겠죠? 이걸 아는 문제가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산술 연산자를 할 때 피연산자가 하나라도 null 값이 들어가게 되면 아, 그러면 그곳은 결과가 그냥 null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벌써 세 번이나 얘기했어요. <laughs> 꼭 정리해 주시고 네. 자, 여기까지 일단 먼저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제가 강조했던 내용을 위주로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고 다음 강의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